주변이 시끄러워서 회의가 어려울 때 이것만 있으면 회의가 가능하다는데, 소음 팔십오 데시벨 대혼란 속에서도 콜라박스만 있으면 회의가 가능하다. 오늘의 실험 대상은 바로 콜라박스. 콜라박스는 좁은 공간에서도 설치 가능한 방음 부스인데 소개글에는 소음이 약 삼십구 데시벨이 감소한다고 적혀있다. 과연 정말 그런 것일까? 실험을 통해 직접 확인해 보았다. 소음은 블루투스 스피커를 이용해 생성해 보았다. 현재 소음은 평균 팔십오 데시벨. 그렇다면 콜라박스 안에서는 얼마나 들릴까? 직접 확인해 본다. 콜라박스 안에서는 평균 사십일 데시벨이 나와서 사십사 데시벨 소음이 줄어들었습니다. 방음 성능 사실입니다. 콜라박스는 방음이 잘 됩니다. 콜라박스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문의하고 싶으시면 설명과 고정 댓글로 알려드리겠습니다.